1969년 아르파넷이라는 이름으로 인터넷은 탄생했고 1970년 개방적 네트워크로 전환되면서 현재의 모습으로 확대 발전돼 50년의 역사를 쓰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난 인터넷 50년 역사에서 HTTP 프로토콜을 빼놓을 수 없을 것입니다. HTTP는 Hypertext Transfer Protocol이라는 명칭답게 www로 시작되는 인터넷 주소에서 하이퍼텍스트 문서를 기원하는 통신 규약이 되었습니다. 이전에 한정된 공간에서의 응답을 탈피해 높은 수준의 분석과 이미지 영상 등을 전송하는 현대의 인터넷 정글로 진화한 것입니다. 이어 보안을 강화해 인증과 암호화를 적용한 HTTPS가 개발됩니다. 하지만 아직도 많은 문제점을 해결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중앙 서버와 backbone 네트워크에 크게 의존하는 이유로 서버의 보안과 안전에 지속해서 비용을 발생시켜야 했고 대역폭이 제한되어 있어서 대역폭 증가 할당에 큰 비용이 소모됩니다. 또한 접속자 수가 과도해지면 네트워크 연결이 차단되기도 합니다. 지속적인 보안 강화는 수동적인 형태여서 해킹에 취약하고 또 데이터 복제 위변조가 가능해 데이터 복구 또한 까다롭습니다. 이런 단점을 보완하려는 끊임없는 연구는 지속했습니다. IPFS가 탄생합니다. 2014년 주안 베넷 IPFS 분산 파일 시스템 논문을 발표합니다. 그해 미국의 스탠퍼드, 하버드, MIT, 구글, IBM 등 100명의 전문가가 프로토콜 랩스라는 회사를 설립하고 2015년 IPFS와 지불수단 파일코인을 출시했습니다. IPFS 프로토콜은 대체로 빠르고 안전하며 더욱 자유로운 인터넷 시스템 구축과 업로드 및 다운로드 속도가 빠르고 backbone과 중앙 서버에 의존하지 않습니다. 보안과 데이터는 모니터링할 수 없고 복사와 변조 또한 불가능합니다. 오픈소스로 기술을 공개해 많은 응용 분야에 쓰이게 했습니다. IPFS는 현재 전 세계 컴퓨터 파일 표준 및 시스템을 연결하려는 분산형 P2P며 웹을 더욱 빠르고 안전하고 개방적으로 만들 수 있는 P2P 분산 파일 시스템으로 전 세계 모든 하드디스크가 중앙화된 서버를 대체합니다. IPFS는 완벽에 가까운 기술이지만 전 세계에 수많은 하드디스크가 필요합니다. P2P 네트워크 형태이기 때문에 노드가 많을수록 업로드 및 다운로드 속도도 빨라집니다. 그래서 더 많은 하드디스크와 대역폭을 제공하기 위해 IPFS 제작사 주안 베넷은 IPFS 네트워크의 데이터 storage에 인센티브를 제공하기 위해 파일코인이라는 블록체인 기반 통화 계층을 추가할 준비가 되었다고 발표했습니다.
프로세스의 다음 단계는 storage에 대한 인센티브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클라이언트로서 storage miner 또는 검색 miner로 파일코인에 참여가 가능합니다. 데이터 storage 서비스를 제공해 파일코인을 취득하는 storage miner, 데이터 검색 서비스를 제공해 파일코인을 취득하는 검색 miner, 데이터 저장, 검색 또는 블록 mining을 통해 파일코인을 얻는 이를 mining이라고 합니다. IPFS를 이용하는 데 드는 비용을 파일코인으로 보상합니다. 파일코인의 채굴 방식은 POS, 즉 Proof of Space Time, 시공간 증명 방식입니다. 파일코인은 비트코인과 유사한 분산 전자통화지만 비트코인의 계산 전용 작업 증명과 달리 파일코인의 작업 증명 기능에는 검색 증명 구성 요소가 포함되어 있으며 노드는 특정 파일의 저장 공간을 증명해야 합니다. POS 채굴 방식은 소음, 전력 소모, 하드웨어 수명 등에서 POW 방식보다 매우 탁월하며 효율적입니다. 2017년 8월 파일코인은 당시 2억 5,700만 달러 이상의 자금을 유치해 규모가 가장 큰 ICO로 기록됐습니다. 사전 private sale list에는 세코이아 캐피털, 앤드레센 호로위츠 및 유니언 스퀘어 벤처스 등 유명 투자자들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이후 IPFS와 파일코인은 글로벌 투자자들의 관심을 받으며 많은 유저들을 확보했고 순자산이 100만 달러를 초과하거나 증명된 수입이 20만 달러를 넘는 사람들만 참여할 수 있는 자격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또한 파일코인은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 규제에 대응한 ICO로도 유명했습니다. 투자자들은 이를 차세대 인터넷 패러다임과 비전을 제시하는 1천억 달러 규모의 시장으로 믿고 있습니다. 파일코인은 전체 토큰 발행량의 70%를 데이터 storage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블록체인 유지관리, 데이터 배포, 계약 실행 및 기타 작업 등의 채굴자 블록 생산 보상으로 주어집니다. 15%는 개발사인 프로토콜 랩스가 6년 동안 분할 분배로 연구, 엔지니어링, 배포, 비즈니스 개발, 마케팅 등에 사용되기 위해 배분되며 10%는 지난 2017년 진행됐던 ICO 투자자들에게 6개월에서 3년 동안 분할 분배되고 투자금은 네트워크 개발, 사업 개발, 파트너십 지원 등을 위한 자금 조달에 쓰이고 남은 5%는 파일코인 파운데이션에서 6년간 분할 분배되며 장기적인 네트워크 거버넌스, 파트너 지원, 학술 보조금, 공공사업, 커뮤니티 구축 등에 사용됩니다. 아직 코인이 배포되지 않은 상태에서 엘뱅크, 비트포렉스, 게이트.io 등에서 선물 거래가 이뤄지고 있습니다. Mainnet 발표 이후에 정상적인 코인 배포 및 코인 거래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미국 거래소인 코인베이스에 파일코인이 텔레그램과 더불어 상장 예정되어 있다는 기사가 최근에 보도됐습니다. 이미 미 항공우주국 나사에서는 우주의 방대한 영상을 IPFS 방식으로 데이터를 저장하기 시작했고, 미국 전역의 전자서적 또한 IPFS에 기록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 모든 정보와 기록들이 IPF 속에 담길 당위성은 필요하고 또 충분하다고 보입니다. IPFS 기술과 파일코인의 발행은 기술의 혁신과 실물경제 그 이상의 미래를 만들 것입니다.